안녕하세요. 서천기후변화교육센터 김효수입니다. 뻔뻔하게 잘생겼고요. 이마도 번쩍번쩍, 재미도 뻔뻔, 뻔쌤이라고 불러주세요. 오늘은 방구석 기후공작소 두 번째 시간, 나만의 매직큐브를 만들면서 지구가 뜨거워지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알아볼 거예요. 재료 확인할까요? 매직큐브를 만들기 위한 나무 토막 여덟 개, 밑그림이 그려진 스티커 한 장, 스티커 그림에 색칠할 색연필이나 네임펜 등 색칠 도구, 스티커를 오릴 가위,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스티커에 색칠할 준비 되셨나요? 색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색칠한 것은 지구온난화, 즉 지구가 뜨거워질 때 나타나는 현상과 영향들이에요. 자, 색칠이 끝났습니다. 큐브에 붙이기 위해서 가위로 오릴 거예요. 선을 따라 조심해서 오려주세요. 자, 다 오리셨어요? 이제 큐브를 만들 거예요. 이 스티커를 순서에 따라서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다 만들었어요. 방구석 기후공작소 제목이 앞으로 오도록 큐브를 접으세요. 방구석 기후공작소는 여러분이 집에서 놀이를 하면서 기후변화를 생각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큐브를 펼쳐볼까요? 검은 머리 물떼새가 있네요. 서천을 대표하는 군조입니다. 기후변화로 서식지가 줄어들고 있어요. 바다거북은 알이 부화할 때 주변 온도에 따라 암수가 결정되는데요. 온도가 높아지면서 암컷만 많아져 번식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산호, 바닷물이 온도가 높아지면서 공생조류가 사라지고 결국 산호도 죽고 백화현상이 진행되고 있어요. 지구온난화로 꽃이 일찍 피면 벌과 나비, 새들이 때를 못 맞춰 수분을 못하죠. 과일이나 채소 생산지가 점점 북쪽 지방으로 옮겨가고 있고요. 바나나, 파인, 파인애플 등 열대 과일도 우리나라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메마른 공기로 산불이 자주 발생하고 빙하가 녹고 바닷물이 부피가 늘어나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뜨거워지면은 물이, 물의 증발이 많아져서 가뭄이 일어나는가 하면 어떤 곳은 한꺼번에 비가 많이 뿌려 홍수가 지지요. 습기를 머금은 태풍은 더 강해지고 자주 발생합니다. 사막이 아닌 곳이 사막으로 변하기도 하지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인류의 가장 큰 적은 전쟁이나 배고픔이 아니라 질병이랍니다. 재작년 여름 무지무지하게 더웠어요. 백십 년 만에 더위라고 했어요. 올해도 더울 거랍니다. 지구온난화로 여름은 점점 더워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한파가 더욱 심해질 거예요. 지구가 많이 아파요. 열이 나고 몸살을 해요. 지구를 치료해 줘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전기, 수돗물을 아껴 쓰고 자가용보다는 여러 사람이 함께 타는 버스나 기차를 이용해야죠. 태양광, 풍력, 바이오매스 등 대체 에너지에 관심을 가져야 하고 한 그루 나무를 심는 것도 아픈 지구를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나만의 매직큐브를 만들면서 지구온난화가 가져오는 문제가 무엇인지 배웠어요. 큐브 그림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천기후변화교육센터 뻔뻔한 뻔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후변화 대응에 관해서 알아볼게요. 모두들 안녕!